중앙집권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몇천 년 동안 엄청난 고생을 해서 만드는데 이 중앙집권제에서 국방이 제일 중요한데, 예? 암만 윤석열 정권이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다 망가뜨리고, 이 지금 이채양명주 이것도 그 개인하고 그 마누라 문제랑 이런 걸로 해서, 요 저기 그 해병대 특검 문제가 뭐예요? 윤석열이가 그 화를 내서 이 문제가 발생한 거고, 예.
격노를 하면서 수사를 방해한 거죠. 예.
거기에 국방장관이라는 새끼가 몇 개월, 몇 년 저, 그 유지하기 위해서 대원들이 보는 앞에서, 거짓말을 하고, 했던 얘기를 다시 안 했다고 하고, 뭐, 그 누구야 또 해병대 대장 그것도 그렇고, 그러면, 응?
그럼요.
대령만 올바르게 아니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지금 왜 참수작전이라는 얘기까지 국방에서 그 해병대를 나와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예비역 군인들이 이렇게 나서게 해놓느냐 말이요. 어? 이 사람들이 그동안 쌓았던 자존심을 다 버리게 하는 거다 이거요. 그거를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는 놈의 새끼들 국민의힘 사적 소유 밑에 있는 애들은 다 간신들이요. 우리는 간신입니다. 국민이고 민중이고 우리는 어디 그 국회의원 떨어졌어도 어디라도 한 자리 잡고 여기에 빌붙어 가야 되는데 이거를 공표하는 거예요, 이거.
아니, 이게 실질적으로 이 사건은.
아이고 답답해.